근데 궁금한 게 포포 언니 뒤에 메고 있는 오징어는 무슨 맛일까요? 아, 투명하단 말이죠? 파리랑 좀 비슷하다고요? 아, 포포포포 맛이라고요? 아, 이런 마음은 좀 그런데 포포 언니 등 뒤에 있는 오징어 약간 회 떠가지고 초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고 싶지 않아요? 아니 그렇잖아요. 초장은 아가씨로 짜면 된다고요? 아니 아가씨가 뭐가 초장이에요? 아가씨는 이쁜 빨간색에 다라이 레드 아니고 초장 레드 아니거든요? 아니 블레어 초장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어 그러면은 뭔가 포포포포와 아가씨를 곁들여 먹는 집사님?
미미! 로즈, 포포 언니 외쳐서 초장 찍어 먹고 싶다 다수야.
헉! 이제부터 아가씨하고 포포 언니는 음, 오징어 무침질 어, 라는 어, 그런 것이에요. 이야 이거 <laughs> 이게 와 추 죽이네 이거. <laughs> 오징 뭘 오징어 물에지 뭘 오덮즈 오덮즈. <laughs> 아니 오덮즈는 미친 거예요? 아니 포포 언니하고 아가씨하고 이제 쭌됐네. 아가씨하고 포포 언니 이제 오덮즈라고 부인들하는 그런 것이에요. 쭌됐다는 것이 수산시장 묶임 삼만 원 지지 그게 무슨 소리예요?
지금 구독 안 하면 앞으로 있을 예배 시간에 버퍼링이 걸릴 것이다. <laughs>